물감 이렇게 놓고 뒤에서부터 쭉 눌러서 밀어 넣는 거예요. 물감을 좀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짜면은 좀 깔끔하게 짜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ArtSJ입니다. 오늘은 팔레트에 수채화 물감을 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화방넷 페인터즈 활동이고요. 음, 지원을 받은 제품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어, 오늘은 신한 수채화 물감 삼십 색 세트로 음, 팔레트를 구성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투명 수채화를 많이 그리잖아요. 그래서 투명 수채화를 위한 팔레트라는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삼십 색이 개수가 많은 편인데 되게 많죠. 음, 삼십 색이 개수가 많은 편인데 그렇게 양이 많아지면 이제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짜는 것보다는 본인의 스타일대로 정리를 해서 사용하는 게 편하겠죠. 저도 늘 짜는 방식이 있는데 한번 보시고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쭉 짜는 게 아니라 물감을 배치를 다 하고 저는 짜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난색하고 한색을 먼저 구분을 해서 배치를 하고 나머지 초록색, 갈색, 보라색을 이렇게 배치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어, 레몬 옐로우부터 이렇게 배치를 해보면 노란색부터 어, 밝은 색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요. 어두운 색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 근데 이제 짜기 전에 우선 전체적으로 배치를 해야 이렇게 좀 실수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그다음에 어, 주황색 계열, 이렇게 빨간색 계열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위치에 잘 놔주세요. 이게 개수가 안 맞으면 또 나중에 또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개수를 잘 맞춰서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파란색은 여기 끝에부터 제가 짜보도록 할게요. 여기 얘가 지금 서른아홉 칸 팔레트라서 아홉 칸이 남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여기 두 줄 중에서 여기 끝에 짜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팔레트 모양과 뭐 크기가 다 다르니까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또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개 하고 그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을 배치를 할 건데, 이런 경우는 지금 얘는 개수가 작, 작잖아요. 그래서 요 끝에부터 다시 시작을 하시면 더 좋거든요. 왜냐면 이제 파란색을 뭐 다른 파란색을 또 구매를 해서 남는 부분에 또 짜야 되는데 여기 초록색을 바로 붙여서 하다 보면은 다시 띄어서 이렇게 파란색을 짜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같은 색들을 모아주는 거죠. 그래서 얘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뭐 한 세 개 정도가 남아요. 그러면 이제 파란색을 또 짤 수도 있고 이 초록색을 또 여기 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갈색을 이제 짜주시는데 지금 여기에 네 칸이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이 중간에 갈색을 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개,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보라색이 두 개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얘는 제 생각에는 얘는 이 빨간색 옆에 짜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 뭐 보라색이 이제 레드 바이올렛인데 어, 색이 비슷하니까 여기 하나 짜주고 뭐 여기 옆에 끝에다가 하나 보라색 짜도 되고, 이제 보라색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색을 좀 구매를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 이쪽에 이쪽부터 이렇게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물감을 짜는데 여기 보시면 흰색하고 검정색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투명 수채화를 어, 그리니까 얘는 사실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짜 놓으면 어차피 쓰지, 쓰지도 않는데 이 안에 있다 보면은 이제 막 뒤섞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물감들이 탁해지고 어쨌든 지저분해지니까 얘는 안 짜는 게 좋고, 나중에 어, 이 두 가지 색은 필요할 때 즉시 짜서 이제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짜는 이유는 이제 비슷한 색이 옆에 있을 때 약간 물, 물감이 섞이더라도 좀 탁해지지 않고 좀 비슷한 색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크게 변화가 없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짜는 편이고요. 이렇게 대비를 줘서 반대로 이제 하는 이유는 색을 섞을 때 보통 보색으로 섞을 때 무채색 계열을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비를 줘서 반대로 이렇게 제가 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짜는 이유는 깔끔하게 쓰려고 하는 이유도 있지만 혼합을 할 때 훨씬 더 편하다는 거, 그 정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감을 짜실 때는 이제 이 칸 안에 좀 꽉 채워서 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얘를 꽉 채워서 어, 짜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바짝 마르고 이렇게 하더라도 이 사이사이에 때가 껴가지고 되게 안 이쁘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탁해지는 색을 만드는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얘를 최대한 빈틈없이 이제 짜서 그 사이에 때가 끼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물감을 이제 많이 짜다 보니까 약간 요령이 생기는데, 물론 이제 물감을 정말 잘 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딱 깔끔하게 짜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뭐 그, 그렇게까지는 되진 않는 것 같고, 우선 물감을 이렇게 놓고 뒤에서부터 쭉 눌러서 밀어 넣는 거예요. 물감을 좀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짜면은 좀 깔끔하게 짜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새 팔레트에 새 물감 짜는 건 되게 그림하는 이제 사람으로서 되게 신나는 일이거든요. <laughs> 원래 이렇게 깨끗한 거를, 깨끗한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짜보면 좋은데 이렇게 뭐 늘 기회가 있는 게 아니니까 우선은 기분이, 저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짜면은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혼자 신났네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짜고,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짜, 너무 꽉 차서 꽉 이렇게 제가 너무 이렇게 양을 많이 짜다 보면은 많이 볼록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마르면서 물감이 약간 수축이 돼요. 그러니까 수분이 좀 날아가면서 이렇게 수축이 돼서 조금 가라앉는, 가라앉게 되는데, 어, 이렇게 다 짜고 나서, 짜고 나면은 어떤 물감은 너무 많이 수축이 돼서 살짝 갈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좀 한 번 더 사이사이를 좀 짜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짜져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양을 처음엔 조금 많이 짜더라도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 올라오더라도 조금 충분히 많이 짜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넘칠 만큼 할 필요는 없겠죠. 얘가 마르면 약간 수축이 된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물감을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이 물감을 많이 썼거든요. 그때는 뭐 에스더블유씨가 나오지도 않았고, 이제 수입 물감 중에서는 이제 홀베인 물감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그 물감을 거의 쓰지는 못했었는데, 그때는 뭐 저희 약간 저희가 미술하는 사람들은 꼭 이 물감을 한 번씩 거쳐서 왔던 것 같아요. 뭐 요즘의 학생들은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이제 이 물감을 저는 사실 오랜만에 한번 꼭 써보고 싶었거든요. 이거를 한번 쭉 다 짜서, 어, 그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물감을 짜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파란색. 지금 제가 조금 오버해가지고 이게 넘쳤는데, 제가 물감을 짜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코발트 블루하고 울트라마린 요 파란색 계열은 항상 뭔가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좀 꾸덕꾸덕한 느낌인데 얘는 되게 묽어서 묽은데 이게 약간 그 안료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안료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좀 어, 더 딱딱한 물감들이 있고 이렇게 묽은 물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푸른색을 이렇게 물감을 써, 쓰다 보면은 좀 투명한 느낌이 훨씬 많이 드는데 이게 약간 안료의 어, 밀도 차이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밀도가 높은 안료들이 있고 뭐 이렇게 밀도가 좀 낮아서 좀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 나는 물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차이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감을 쓰실 때 어, 물감마다 어, 질감도 다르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특징들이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그림 하시다 보면은 느끼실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차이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비리디안 같은 색도 전 사실 이 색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그러니까 색을 좋아하지 않는다기보다 물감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왜냐면 이제 이 색깔 자체는 마음에 들지만 이제 쓰다 보면은 너무 투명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발색이 잘 안 나와요, 이 색은. 그래서 어, 이 색은 뭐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 이제 뭐 얘가 나쁘다기보다 어, 그 물감 안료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투명한 느낌을 또 내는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재료를 잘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림에 있어서. 제가 뭐 그림을 뭐 엄청나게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좀 사실 그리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뭐 그렇다고 또 엄청나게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래도 여, 지금까지 제가 수채화를 그리면서 이제 느꼈던 부분들은 재료를 음, 잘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물감을, 그러니까 종이, 뭐 붓, 물감 이런 도구들이나 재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중에서 물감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물감이 바뀌면 그림이 굉장히 달라지고 좀 좋고 저한테 잘 맞는 물감을 쓰면 그림도 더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뭐 종이나 이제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물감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런 특징들을 잘 알고 연구를 한, 하면 저도 이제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뭐 좋은 물감을, 그러니까 비싼 물감을 쓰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본인한테 잘 맞는 걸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감을 자주 짜고 있습니다. <laughs> 우선 초록색까지 이렇게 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중간에 세 개가 남으면 다른 초록색, 뭐 다른 파란색 이렇게 빈 곳에 어, 넣을 수 있겠죠. 그다음에 지금 갈색을 짤 건데 지금 이 물감 같은 경우는 잔 브릴리언트란 색이에요. 근데 이거는 갈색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죠. 뭐 살구색이라고 하는 그런 색인데 저는 이 옐로우 오커하고 좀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짜도록 하겠습니다.
If these walls could talk, I know what they'd say. You better hang your head, boy. Hang your head, 'cause I'm all alone without you, baby. Ain't got nothing left to lose.
그다음에 마지막에 바이올렛.
Haunted by a memory.
어, 여기까지 물감 우선 다 짰는데요. 우선 짤 때 어, 이렇게 구석구석 잘 꽉 채워서 짜는 게 중요하고, 어, 이렇게 잘 짜서 바짝 말려주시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이제 늘 팔레트를 보관할 때도 열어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이유는 이제 너무 습해지면 곰팡이가 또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어, 세척을 잘 해서 어, 바짝 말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수채화 물감 팔레트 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림을 그리시기 전에 재료 사용법이나 보관법들도 이렇게 알아주시면 훨씬 더 좋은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잘 짜서 바짝 말려주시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전, 어, 저는 늘 팔레트를 열어놓고 사용을 하는데, 어, 너무 습해지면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잘 말린 다음에, 어, 또 잘 말려야 다음에 또 쓰기도 편하고, 아씨.
Yeah, you told me that you love me, that I'm the only one. I thought love would last forever. I was wrong. Now I'm all alone without you, baby. Ain't got nothing left to lose.
<clears throat>
Haunted by a memory,
이렇게 잘 짜서 바짝 말려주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늘 팔레트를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너무 습해지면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고, 어, 잘 건조가 되어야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림을 그리시기 전에, 어, 이런 재료 사용법이나 보관법들을 알아두시면 훨씬 더 좋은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구 사용법에 대해서 종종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신한 수채 물감 삼십 색 팔레트에 물감 짜는 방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